죄악 세상에서 분리어 구별된 사람들의 모임, 곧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의 모임, 교회의 사전적 정의입니다. 이방 땅 아가야 지방의 수도 고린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세우신 교회입니다. 세워진 교회가 자연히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갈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고린도를 떠나 선교 여행 중이었던 바울에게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전한 소식은 기쁘고 감사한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슬프고 가슴 아픈 소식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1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바울은 자신을 통해 세워진 교회 성도들 사이에 분쟁이 생겼다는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그는 곧 애타는 마음으로 편지를 적어 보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성경으로 받아들고 있는 고린도 전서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분쟁 가운데 하나였던 파벌에 관한 내용을 다룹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겠습니다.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조금 더 쉽게 풀어 쓴 새 번역으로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 편이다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아볼로 편이다 한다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을 시작하면서 교회의 사전적 정의를 말씀드렸습니다. 죄악 세상에서 분려 구별된 자들의 모임. 고린도 교회의 시작은 분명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선교를 위해 다른 지역으로 떠나버리자 금세 세속적 사고가 그 교회 안으로 침투해 버렸습니다. 무리 가운데 편을 가르며 다른 이들보다 우위에 서고 싶은 욕망을 가감없이 드러낸 겁니다. 지금까지 그들이 살아왔던 익숙했던 삶의 방식이 다시금 교회 안에서 꿈틀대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바울이 잘못을 집어주고 교정을 요구하는 것은 단지 누군가를 더 좋아하고 덜 좋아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바울이 좋다, 아볼로가 좋다 하는 걸 문제 삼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본질적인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2절 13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말씀을 시작하면서 교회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말씀드렸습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의 모임이라고 말입니다. 바울이 진짜 문제 삼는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독생자, 유일한 구원자이신 그리스도 예수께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주님이 아니라 어느새 눈 앞에 보이는 교회 내 유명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자신은 바울에게 속한 자요, 아볼로에게 속한 자요, 게바에게 속한 자요 라고 소개하는 걸 문제 삼는 겁니다. 그들 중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와 견줄 이는 없습니다. 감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자칫 헬레니즘 문화 속에서 신적 존재로 추앙받게 될지도 모를 그 문제 때문에 조심도 조심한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파벌로 인한 고린도 교회 내 분쟁을 해소하기 위해 바울은 세 가지 교훈을 전합니다. 이것을 하나씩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는 주님의 종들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전합니다. 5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아멘. 세상 사람들에게 사역자라는 말은 굉장히 생소한 말입니다. 저 역시 기독 신앙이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가문에서 자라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저를 포함한 저희 집 사람에게 사역자라는 개념은 설명이 없이는 도무지 이해하기 힘든 용어였습니다. 사역자는 성직자보다 넓은 개념으로 종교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역자로 볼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크고 작은 봉사를 그래서 우리는 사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역자라는 이런 의미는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은데 사역자로 번역된 본래 헬라어 원어의 의미가 뭔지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여기에는 헬라어 원어 디아코노스가 쓰였습니다. 디아코노스는 오늘 우리가 들고 있는 성경에는 사역자로 번역되었으나 사실 그의 본 뜻은 종입니다. 영어 성경 NASB와 NIV는 한결같이 이를 servant, 종으로 번역합니다. 역시나 한글 성경 중 현대인의 성경은 이를 그대로 받아들여 종으로 번역했고 새번역과 공동번역은 이를 순화해서 일꾼으로 번역했습니다. 제가 한번 새번역 5절을 그리고 현대인의 성경 5절 그리고 이어서 새번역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주님이 시키는 대로 여러분을 믿게 한 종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새 번역입니다. 그렇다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입니까? 아볼로와 나는 여러분을 믿게 한 일꾼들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대로 일하였을 뿐입니다. 사역자들이란 기록과 종들, 일꾼들이란 기록의 의미는 같지만 그 느낌은 너무 다릅니다. 저 역시 종이란 말, 일꾼이란 말보다 사역자라는 말이 듣기 좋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추종하는 사람들로 은근 자신을 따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조금의 여운도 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스스로 자신을 종으로 호칭하면서 자신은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수행하는 사람일 뿐이라며 그 위치를 정확히 확인했습니다. 이 세상에 종에게 속한 사람은 사람이 있다는 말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주인에게는 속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종에게 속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바울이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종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니 나에게 속할 수 없다는 개념을 짚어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자신과 아볼로에게 속한다는 것은 결코 성립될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일깨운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전한 바울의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는 일한 대로 보상을 받을 자임을 전했습니다. 우리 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여기에는 알게 모르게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과 아볼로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는다는 부분입니다. 상이라는 말을 많이들 오해합니다. 여기 기록된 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뛰어난 업적이나 행위를 칭찬하기 위해 주는 무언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뭔가를 잘해서 받는 prize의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8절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심는 사람과 물 주는 사람은 하나이며 그들은 각각 수고한 만큼 자기의 삯을 받을 것입니다. 상이 삯으로 바뀌었습니다. 새 번역뿐만 아니라 공동 번역 역시 상을 삯으로 그 의미를 명확히 기록했고, 영어 성경 NASB, NIV, KJV 어딜 봐도 보상의 의미를 지닌 리워드로 기록됐지 prize로 기록된 데는 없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이 지금 뭘 말하려고 하는 것이겠습니까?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신과 아볼로 역시 똑같이 행한 바대로 삯을 받을 존재에 불과함을 전한 겁니다. 다시 말해 결코 내가 상을 줄 수 있는 특별한 존재가 아님을 확인해 주는 겁니다. 살면서 한 번쯤 이런 실수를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저도 있는데요. 무언가를 하기 위해, 무언가를 사기 위해 길을 나섰는데 길게 늘어선 줄을 보고 자연스레 그 뒤에 섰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지나고 보니 그 줄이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 무언가를 사기 위한 줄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때의 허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돌이킬 시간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만약 돌이킬 수 없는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더없이 신중해야 합니다. 성도들이 서야 하는 줄은 생과 사를 가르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때문에 바울은 그들에게 그릇된 줄을 정확히 확인해 준 겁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교훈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임을 전했습니다. 6절에서 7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역할을 심는 자로, 아볼로의 역할을 물 주는 이로 비유를 통해서 그 역할을 쉽게 설명했습니다. 그가 여기서 강조하고자 한 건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상 주시는 이요, 주인 되시는 분이라는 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주인 되시는 하나님보다는 눈앞에 보이는 심는 사람, 물 주는 사람에게 시선을 둡니다. 또 은근히 심는 사람도 물 주는 그 사람도 다른 이들이 자신을 주목해 주기를, 자신의 수고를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무엘상 30장입니다. 30장에는 블레셋 성읍이었던 시글락에 정착한 다윗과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장정들이 성읍을 비운 사이 아말렉 족속이 습격해서 가족들을 모조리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고 난 후 다윗과 그 사람들은 추격에 나섭니다. 부솔 시내에 이르렀을 때 체력적 문제로 낙오하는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순간 다윗은 곧장 지친 이들로 부솔 시내에 머물게 했고 다른 이들과 함께 신속히 추격에 나서 아말렉에게 빼앗겼던 가족들과 가축들을 모조리 되찾아왔습니다. 그때 부솔 시내를 건너 아말렉과 함께 싸웠던 이들이 했던 말이 가관입니다. 사무엘상 30장 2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사무엘상 30장 22절입니다. 461쪽입니다. 구약 성경 461쪽입니다. 두 절의 말씀을 볼 거기 때문에 손가락을 끼워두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30장 22절입니다.
461쪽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브솔 시내에 머문 이들에게 되찾은 전리품은 주지 말고 가족들만 돌려주자라는 겁니다. 그들의 심정이 이해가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자신들이 수고해서 승리를 거두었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싸워서 내가 이겨서 거둔 것이라는 생각 말입니다. 이어진 다윗의 말은 이러합니다. 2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다윗은 무엇으로 인해, 누구로 인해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으므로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이 있는 사람만이 눈앞에 내 삶의 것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또 이웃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있는 공동체만이 바르고 건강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룰 수 있습니다. 지난 한 주, 아니 지나온 세월 우리의 모습을 한번 잠잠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여태까지 이르게 하신, 오늘에까지 자라게 하신 것이 하나님 아버지를 힘입은 것이었음을 확실히 믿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속에 은근 내가 했다라는 마음이 꿈틀거리고 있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신 독생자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입니다.
복음에는 어디를 봐도 바울의 이름도 아볼로의 이름도 없습니다. 감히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당연히 제 이름도 유명한 그 어느 목사님의 이름도 없습니다. 저는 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단지 축복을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사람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할 분은 오직 자라게 하실 수 있는 그분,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분은 여호와 하나님 뿐입니다. 다음 주일은 제가 안양중앙교회에서 사역을 한 지 만 1년이 되는 날입니다. 주님 앞에 바르고 세상이 보기에 건강한 교회를 소망하며 나름대로 많은 것을 심으려 애쓰고 부단히 물을 줬습니다. 때마다 한 분 한 분을 보내주셔서 함께 수고한 까닭에 돌아보니 고단함보다는 즐거움이 더 컸던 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담임 목사 1년 차인 제가 모두 다 잘했겠습니까? 그럼에도 따끔한 회초리보다 사랑의 마음으로 품고 인내해 주신 성숙한 신앙의 선배들, 성도님들의 기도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교회 성장이 끝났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 놀랍게도 안양중앙교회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 세상에서 불러 모아진 거룩히 구별된 자들의 모임, 곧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으로 자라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작년과 올해 통계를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자칫 자랑처럼 보일까 싶어 구체적 수치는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개인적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를 본문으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매우 중요한 사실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결코 분쟁하는 고린도 성도들의 소식을 듣고 곧장 달려가서 엄히 호통하거나 짧은 명령이 적힌 쪽지를 황급히 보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놈 한 것도 아니고요. 쫓아 한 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내쫓겠습니다. 라는 짧은 쪽지를 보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본문에서 드러나는 바와 같이 바울은 철저히 자신을 낮추며 분쟁 가운데 혈안이 된 성도들을 이해시키기 위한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무엇을 심고 어디에 물을 주어야 할지를 그의 모습을 보며 깨닫습니다. 이번 한 주 사람이 아니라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만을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신이 아니라 은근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욕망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증거함으로 주님의 칭찬받는 종들, 그 주님의 사역자들이 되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